5, 10, 15, 20. 5, 10, 15, 20, 25, 30. 얘도 안 될 것 같은데? 5, 20, 25, 30. 얘도 아니야. 20, 25, 30. 얘도 아니야. 5분 걸어서 10분 뛰고 20, 25, 30. 아, C도 있구나, 미친. 5, 10, 15, 20, 25, 30. 절대 안 되겠는데. 요렇게 셋인데. 아, 됐다.
71번에 전화하래. 아,
어? 자동차 안내서? 어, 야! 이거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너 이거 봤어?
아,
응, 뭔지 알겠지?
줘봐,
뒤에, 뒤에도 거시기가 있거든?
줘봐.
어? 그러면,
가운데 두 개가 51, 양쪽 끝에가 52. 아, 얘구나. 39구나. 351,
2, 5, 5, 3, 2, 2, 5, 5, 3, 2, 2, 5.
351.
야호! 아! 야, 일로 와봐.
잠시만.
어허. 어, 개판이야?
이거 경찰용 이거 2권밖에 없는 거야?
예? 모르겠어. 더 본 게 없는데, 난?
아, 이거 풀었구나. 내가 두 개 갖다 놓긴 했었는데.
음. 이제 하나만 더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삼각형으로 돼 있는 게 얘가 이거거든?
음, 음.
삼각형? 근데 이 타이어 자국에 삼각형은 없어.
잠깐만, 그 줘볼래? 사진이랑 다? 어, 뭐야, 이거? 방패 모양의 일단 이거는 51인데 51, 51. 삼각형의 화살표. 왜 하필 이게 2권이지? 검토자는 정보의 기밀을 유지할 수 있도록 거시기해라. 검토하기 위한 목적으로만 복사될 수 있다고? 복사될 수 있다고? 여기 혹시 복사기가 있나?
응?
1권이 복사기 안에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애초에 이 비밀번호를 우리가 어디다 써야 되는지는 알아?
내가 준 박스.
너가 박스를 줬어? 아, 이거? 그렇네. 이게 힌트구나. 가운데가 51이란 거밖에 모르네?
응.
응. 삼각형에 뭐 바퀴 자국도 반 지워져 있고 전혀 모르겠는데? 이미 너가 다 해봤겠지만서도. 음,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아씨, 있잖아, 1번.
어디 있었어?
34 같다. 여기에 세모는 얘가
짜자잔. 어디 있었어, 근데 그거 진짜?
13. 여기 가운데.
아, 아,
63 붙여봐.
너 봐. 걸어봐.
불러줘.
7 1 4 9 8 1. 오래 걸리는구나.
아,
어. 6 3 5.
됐다.
보통 너가 건 거면 저게 안 울리지 않나?
그러게. 나갑시다.
요!
유후. 끝.
끝!